우리 그 마운틴 회장님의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으로 아리아를 끌고 갈 우리 마운틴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리아클럽 회장 마운틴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아리아클럽 7주년 기념행사와 회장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분들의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리아클럽 생긴 이래 제일 많은 매니아분들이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또 체육관에서 이렇게 행사하는 것도 처음이고요. 앞으로도 매니아분들 편하게 즐겁게 신나게 오셔서 즐길 수 있도록 이 체육관에서 계속 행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소중한 각 클럽 회장님, 프로님, 원장님, 매니아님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는 낮은 자세로 정중히 모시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제가 아리아클럽 회장직을 맡게 된 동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아리아클럽 회원들 단합과 각 지역에서 찾아주신 댄스 매니아님들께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좋은 음악으로 가장 즐겁고 신나는 파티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회장직을 맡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댄스 매니아님들 말씀을 신중히 듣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전국에서 가장 찾아보고 싶은 곳으로 아리아클럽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아리아클럽 회원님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자, 그럼 여기 이어서 저희들 7주년 행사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이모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Stupid Cupid, you're a real mean guy. I like to clip your wings so you can fly.
어린이도 노인들도 모두 다 함께 웃음소리 잊질 않네. 종소리 울려라 아름다운 종소리를 종소리.
울려라. 크리스마스의 종소리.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